자이스토리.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구조물은 부재를 바탕으로 구성되는데 여기서 부재란 것은 여러 가지 재료를 뜻해요. 외부에서 작용하는 힘인 하중을 받는다. 하중이란 말의 뜻은요, 물체에 작용하는 외부의 힘 또는 무게란 뜻입니다. 구조물은 하중에 의해 파손되어 영구적으로 변형될 수 있으므로 구조물을 설계할 때는 부재에 가해질 하중과 부재의 허용하중을 계산해야 된다. 허용하중은 구조물의 안전을 위해 부재에 허용되는 하중의 최대값인데 구조물의 안전을 위해서는 부재에 가해질 하중보다 부재의 허용하중을 더 크게 설계해야 된다. 왜냐하면요, 구조물이 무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 문단은 구조물을 설계할 때 고려할 하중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문단입니다. 하중에는 부재의 단면에 수직 방향으로 작용하는 수직 하중이 있다. 수직 하중은 부재를 수축시키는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과 부재를 늘리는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을 말하며, 수직 하중은 압축 하중 더하기 인장 하중입니다. 이를 각각 압축 하중과 인장 하중이라고 한다. 일반적으로 부재는 압축 하중보다 인장 하중에 더 취약한 경우가 많다. 압축 하중은요, 부재를 수축시키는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이고요. 인장 하중은 부재를 늘리는 힘이랍니다. 따라서 구조물을 설계할 때 인장하중에 대한 허용하중은 중요한 요소로 다뤄진다. 인장하중에 대한 허용하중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부재의 단면에 작용하는 허용응력을 먼저 계산해야 된다. 응력은 하중에 의해 부재의 단면에 나타나는 힘으로 하중을 단면의 면적으로 나누어 구한다. 허용응력은 부재의 안전을 위해 부재에 허용되는 응력의 최대값으로 인장하중에 대한 허용응력을 구할 때 부재에 구성하는 재료의 다양한 물리적 성질을 파악해야 된다. 이를 위해 인장시험을 시행한다. 어, 인장시험은 왜 하나요? 부재를 구성하는 재료의 물리적 성질을 파악하기 위해서입니다. 인장시험은 시편에 가하는 인장하중을 일자 크기만큼 점진적으로 늘리는 방식으로 진행하는데 인장하중의 변화에 따라 시편의 늘어난 길이를 측정한다. 이 문단은요, 압축하중과 인장하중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와, 삼 문단이 엄청 기네요. 삼 문단을 꼼꼼하게 읽어보도록 할게요. 삼 문단. 구조물에 널리 사용되는 금속인 연강을 대상으로 인장시험을 한다고 해보자. 자, 연강이라는 것은요, 탄소 함유량이 비교적 적은 강철을 연강이라고 합니다. 시편의 인장하중이 점진적으로 가해지면 시편의 단면에는 인장하중에 의한 응력이 나타나고 시편의 최초 길이에 대해 늘어난 길이의 비율인 변형률을 구할 수 있다.
연강의 응력과 변형률의 관계에서는 크게 탄성 구간, 소성 변형 구간, 변형 경화 구간, necking 구간이 나타나는 것이 일반적이다. 먼저 탄성 구간에서는 인장하중을 점진적으로 증가시킬 때 응력이 증가함에 따라 시편의 변형률이 증가하며 응력과 시편의 변형률이 비례관계이다. 이 구간은 재료의 탄성이 작용하는 구간이므로 만약 이 구간에서 시편에 가해진 인장하중을 제거한다고 가정하면 시편은 탄성에 의해 원래의 길이로 되돌아가게 된다. 탄성의 정도는 탄성계수로 나타낸다. 탄성계수는 재료마다 다른 고유한 값으로 탄성계수가 작은 재료일수록 탄성이 크다. 즉 탄성 구간은 탄성계수가 줄어들면 탄성은 올라간다는 뜻이 됩니다. 이후 탄성 구간을 넘어서는 인장하중이 가해지면 소성 변형 구간이 시작된다. 소성 변형 구간이 시작되는 지점에서 시편은 탄성을 잃는다. 이는 소성 변형 구간에서 시편의 결정 구조 및 원자의 결합 상태의 변형이 일어나 시편의 영구적인 변형이 생겼음을 의미한다. 소성 변형 구간이 시작되는 지점의 응력을 항복 응력이라고 하며 소성 변형 구간에서는 시편의 변형률이 급격하게 증가한다. 소성 변형 구간이 끝나면 변형 경화 구간이 나타난다. 이 구간에서는 응력이 증가함에 따라 시편의 변형률이 증가하고 응력이 계속 증가하여 극한 응력이 넘으면 necking 구간에 진입을 한다. necking 구간에서는 시편의 변형률이 계속 증가하다가 시편이 완전히 끊어지는 파단 현상이 발생한다. 삼 문단은요, 인장시험에서 나타나는 연강의 응력과 변형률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사 문단, 이처럼 연강의 인장시험에서는 네 개의 구간과 항복응력 및 극한응력이 뚜렷하게 나타난다. 이는 인장하중이 가해졌을 때 연강이 가늘고 길게 늘어나는 성질을 가진 재료인 연성재료이기 때문이다. 반면에 취성재료는 가늘고 길게 늘어나는 성질이 거의 없어 탄성 구간을 넘어서는 인장하중이 가해졌을 때 거의 늘어나지 않고 끊어지는 재료이다. 취성재료는 항복응력과 소성변형 구간이 뚜렷하지 않고 대체로 극한 응력이 뚜렷하다. 유리는 대표적인 취성재료로 연성이 거의 없어서 탄성 구간을 넘어서는 인장하중이 가해졌을 때 거의 늘어나지 않고 파단되어 영구적인 변형이 일어난다. 사문단은 연성재료와 취성재료의 특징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오문단, 부재가 하중에 의해 파손되어 영구적으로 변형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재료의 특성에 따라 먼저 허용응력을 산출해야 한다. 일반적으로 연성재료는 항복응력을, 취성재료는 극한응력을 각각 안전계수로 나누어 허용응력을 구한다. 이때 안전계수는 부재가 하중에 의해 파손되어 영구적으로 변형되지 않도록 하는 역할을 한다. 안전계수는 허용응력을 항복응력이나 극한응력보다 낮추기 위해서 이를 초과하는 값으로 결정되며 안전계수가 클수록 허용응력은 낮아진다. 허용응력을 구한 후에는 허용응력의 부재의 단면의 면적을 곱하여 허용하중을 산출할 수 있다. 이는 부재의 단면의 면적에 따라 허용하중이 달라질 수 있음을 의미한다.
허용하중은요, 허용응력 곱하기 부재 단면의 면적입니다. 오 문단은요, 허용응력과 허용하중의 산출 방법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윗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번 유리는 탄성 구간을 넘어서는 인장하중이 가해졌을 때 거의 늘어나지 않는다. 맞는 이야기였죠. 사 문단에 적혀 있었습니다. 왜요? 취성 재료이기 때문입니다. 선지 이 번 구조물을 설계할 때는 부재에 가해질 하중과 허용 하중을 계산할 필요가 있다. 맞는 얘기였어요. 삼 문단에 적혀 있었어요. 선지 삼 번 탄성계수는 재료마다 다른 고유한 값이며 탄성계수가 작은 재료일수록 탄성이 크다. 맞는 선지고요. 삼 문단에 적혀 있었어요. 선지 사 번 수직하중은 부재의 단면에 수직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으로 압축하중과 인장하중으로 구분된다. 네, 이 문단에 적혀 있었죠. 정답은요, 바로 오 번이었어요. 부재는 인장하중보다 압축하중에 취약한 경우가 많으므로 아, 이 부분이 틀렸네요. 압축하중보다 인장하중에 취약하다고 본문에 제시가 되어 있었고요. 이 부분은 이 문단에 제시가 되어 있었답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은요, 정답은 선지 오 번이 되겠습니다. 보기는 인장시험에 대한 학생이 정리한 내용이다. A에서 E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시험 대상, 구조물에 널리 사용되는 금속인 연강, 시험 목적 삐리리, 시험 내용 정리, 인장하중의 변화에 따른 연강의 응력과 변형률의 관계를 바탕으로 네 개의 구간을 나눌 수 있으며 구간별 특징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적절하지 않은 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지 일 번. 자, 시험 목적 내려가 볼까요? 연강의 다양한 물리적 성질을 파악한다. 맞습니다. B. 탄성 구간. 연강 시편에 가해진 인장하중을 제거한다면 시편의 길이가 원래의 길이로 돌아가게 된다. 탄성 구간에 대한 설명이 맞겠죠. 자, 소성 변형 구간 가보도록 할게요. 연강 시편의 탄성을 이루며 시편의 변형률은 급격하게 증가한다. 연강 시편 탄성을 이루며 라는 부분은 항복 응력에 대한 부분이고요. 시편의 변형률을 급격하게 증가한다 라는 부분이 소성 변형 구간에 대한 이야기겠죠. 변형 형황 구간 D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력이 증가하여 연강 시편의 파단 현상. 여러분, 파단 현상 언제 일어나요? 네킹 구간에서 일어나는 거죠. 정답은 사 번이었습니다. 자, 오 번을 보면요. 시편이 완전히 끊어진다. 파단 현상 드디어 등장하게 되네요. 자, 이 번의 정답은 사 번이었습니다. 자, 기역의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은요. 안전계수가 높을수록 허용 능력이 낮은 이유는 바로 삼 번이었죠. 계산식을 알아보자 라는 문제였죠. 허용 능력은 항복 응력이나 극한 응력을 안전계수로 나눈 값이기 때문이다 라는 선지 삼 번을 골라주세요.
보기는 윗글의 내용을 이해하기 위한 학습자료의 일부이다. 학생의 방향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항복 응력이 백사십 메가파스칼, 극한 응력이 백오십 메가파스칼인 연성재료 A와 항복 응력이 뚜렷하지 않고 극한 응력이 백 메가파스칼인 취성재료 B가 있다. 갑은 부재 기역의 제작 재료를 A를, 부재 니은의 제작의 재료 B를 사용하는 설계 시안을 다음과 같이 구성하였다. 이때 현재 시점에서 기역과 니은에 가해질 것으로 예상되는 인장하중은 삼백이며 기역과 니은의 허용응력 계산에는 안전계수 이를 사용한다. 단 A와 B는 기역과 니은의 제작에 모두 사용 가능하며 기역과 니은은 각각 단일 재료로 제작한다. 다른 상황은 고려하지 않는다. 여기를 잠깐 봐줄까요? 허용응력은 항복응력이나 극한응력을 안전계수로 나눈 값이었어요. 그리고 허용하중은요, 허용응력 곱하기 단면의 면적이었죠. 그리고 우선 기역은 연성재료, 취성재료는 니은이란 걸 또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허용응력 칠십은 어떻게 나온 거예요? 백사십 나누기 이 해서 칠십이 나온 거였고요. 오십은 백 나누기 이 해서 오십이 나온 거였습니다. 자, 같은 노란색끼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삼백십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삼 번의 선지 보겠습니다. 예상되는 인장하중에 대한 응력은요, 십분의 삼백 해서 삼백 메가파스칼이 되겠고요. A의 항복응력은 백사십 메가파스칼이므로, 자, 선지 이, 선지 이 번이 아니라, 자, 우리 선지 삼 번은요, 이 문단의 계산식 응력을 보면요, 하중에 의해 부재의 단면에 나타나는 힘으로 하중을 단면의 면적을 나누어 구한다라는 계산식에 맞추어 보았을 때, 오, 요렇게 계산을 해보면요, 이게 백사십이고 이게 백, 이게 삼십이죠. 그렇죠. 그러므로 기역의 결정구조 및 원자의 결합 상태에 변형이 생기지 않겠군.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선지 일 번도 살펴볼게요. 기역은 니은보다 허용되는 하중의 최대값이 크게 설계, 설계되어 있겠군. 허용하중 칠백이 니은 이백보다 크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번도 표를 보면은 알 수가 있겠고요. 선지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은은 단면의 면적을 변경하지 않고 재료 A로 교체하면, 자, 재료 A로 교체하면 허용 응력이 칠십으로 바뀌면 이 되겠죠. 자, 그럼 칠십으로 바뀌면 삼백오십이 되겠죠. 그러면 안전을 담보할 수가 있겠습니다. 담보할 수 없겠군이라고 되어 있어서 틀렸습니다. 정답은 바로 사 번이었고요. 오 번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기역과 니은에 가해질 인장하중이 예상보다 두 배로 커질 경우는 그럼 육백이 되겠죠? 기역은 니은과 달리 단면적의 면적을 늘리지 않더라도 영구적 변형이 일어나지 않겠군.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정답은요, 바로 사 번이었습니다.